안녕하세요. 오늘은 극황색 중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주 색감이 뭐 떨어지게 극황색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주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. 어, 잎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는 영 점 오, 영 점 육 그렇게 되는 아주 강건한 난초입니다. 아, 육질도 좋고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볼 만한 난초 같습니다. 아, 이걸 어째, 어째 보면 또 맹명품도 조금 닮은, 닮은 것 같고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유전자 검사는 안 해봤는데 그럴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은 조금 듭니다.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. 어, 신화는 가을 신화가 가을 늦게 어, 이래 붙었는데 두 개가 붙었는데 음, 한쪽 요쪽에는 이제 뿌리가 두 가닥이 잘 내려 있습니다. 그래서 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이 잘 크리라고 봅니다. 아주 진층의 신화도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는 반대쪽 신화고, 어, 확실한 거는 모르겠지만 아마 맹명품일 가능성이 뭐 다분히 좀 있습니다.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. 모주 벌브도 잘 연결해 있어서 아주 신화가 뭐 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이 잘 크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럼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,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지만은 신화가 성장하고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모주도 벌브가 잘 연결해 있어서 아주 신화가 힘을 많이 받을 것으로 그래 보여집니다. 신화는 뿌리가 내려져 있어서 아무 탈 없이 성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